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 표면 측정 필터, 또 다른 말로는 형상 측정 필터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제품의 표면을 측정했을 때 실제 형상하고 다르게 여러 가지 노이즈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진원도 표면 거칠기를 배울 때 발생 원인, 그 다음에 이것이 미치는 영향, 이런 것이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구분하고 또는 분류하고 하는 것이 필터인데, 그 필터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필터의 개념 간단히 알아보고, 진원도 측정 필터, 표면 거칠기 측정 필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진원도 측정 필터하고 표면 거칠기 측정 필터 요것들은 지난 2주간 동안에 대부분 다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에요. 그게 중복되는 내용은 간단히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필터의 일반적인 개념. 이건 우리들이 현장에서 만나는 필터들이죠. 우리 지금 쓰고 있는 건 이 마스크. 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 마스크 쓰는 목적이 뭐죠?
나쁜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
그렇죠. 나쁜 성분을 막아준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 했어요. 막다. 그럼 우리가 막는 게 뭐예요? 코로나균, 그죠? 코로나균을 외부에서 들어오는 코로나균을 막기도 하고, 또 내가 내뿜는 코로나균을 못 나가게 차단도 하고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보면은 이건 에어컨. 에어컨 필터도 역시 기능은 비슷하죠. 에어컨에서 공기를 빨아들일 때 또는 내보낼 때 인체에 좋지 않은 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신선한 공기는 내보내고 이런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정수기에도 이런 필터가 여러 가지, 여러분 정수기 열어보면 뒤에 이런 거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커피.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가서 커피잔을 받아서 마시지만, 얼마 전에는 이렇게 내려서 마시는, 지금도 이런 분들 많이 있죠. 커피를 내려서 마시는데 이 종이가 이게 이제 필터예요. 이게 가는 그 구멍이 있어가지고 미세한 거는 밑으로 내려가고 찌꺼기 위에 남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필터예요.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담배 피는 분들 있죠. 담배 필 때 요거 우리 필터라고 하잖아요. 그 담배 피고 나면 여기가 노랗게 이렇게 보여요. 니코틴. 담배도 역시 필터는 몸에 안 좋은 성분을 걸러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필터라는 건 전반적으로 뭔가 걸러준다, 막아준다, 이런 기능이다 생각하면 되고요. 진원도 표면 거칠기 또는 다른 측정기에 쓰는 필터도 개념이 똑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쪽에서 막 여러 가지 나쁜 성분이 들어오면 여기서 한번 걸르고, 여기서 또 한번 걸르고, 여기 또 한번 걸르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걸러서 결국은 인체에 뭐 좋은 공기만 내보낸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 전에는 깨끗했는데 사용하고 나면 이런 것들이 막 걸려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시커멓게 되죠. 근데 여기 보면 미세먼지 0.5 마이크로미터, 초미세먼지 0.3 마이크로미터. 그럼 이거 무슨 의미예요? 이 필터의 간격이 여기는 확대한 필터의 간격인데 요게 0.5 마이크로미터고 여기는 더 가늘게 해서 요거를 0.3 마이크로미터로 필터의 간격을 만들었다. 그런 얘기죠. 우리 배운 걸로 치면 컷오프가 0.5다, 0.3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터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고 그 원리가 그대로 우리한테 적용된다. 구운 가루를 분리하겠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체를 가는 걸 해가지고 쓰면은 가는 것은 밑으로, 고운 가루는 떨어지고 큰 가루는 위에 걸리고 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이게 필터가 되는 거예요. 필터. 필터. 그 다음에 요 망, 요게 이제 컷오프가 되고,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 이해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사장에 가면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이게 막 해가지고 옛날에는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요새는 기계로 해. 그래서 모래 자갈, 뭐 흙 들어있는 거를 올려놓고 들들들들 진동을 주면 얘가 이제 위에 걸린 것들은 저쪽으로 빠지고 자잘한 거는 이쪽으로 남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굵기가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컷오프의 크기에 따라서 굵은 거, 가느다란 거 이렇게 분리가 된다는 거죠. 이쪽에는 좀 굵은 게 여기, 이쪽에는 작은 게 빠졌고 위에 걸렸던 건 저쪽으로 분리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필터가 처음에 그거는 이렇게 진동을 줘가지고 지저분한 건 버리고 예를 들면 가는 모래만 쓰려고 했던 거예요. 그럼 거기에서는 이제 걸러내는 역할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저곡토라는 게 작은 개가 있고 큰 개가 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서로 구분해서 따로따로 쓰려고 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분리를 하는 이제 이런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아까 그 움직인 거를 보면 여기에 철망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전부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 놨더니 자갈은 이쪽으로 구분을 하고 모래는 이쪽으로 분리를 했더라. 그래서 이 철망이라는 게 이제 필터가 되는 거고요. 이 철망의 간격, 요게 컷오프가 되는 거다. 지금 이런 개념. 제가 왜 이걸 자꾸 얘기를 하냐 하면 필터의 개념, 컷오프의 개념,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산도 얘기했죠. 이게 산을 봤을 때 능선, 봉우리, 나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능선이라는 것은 산 전체를 보잖아요. 산 전체를 보는데 우리도 제품이 예를 들어서 이게 100mm가 있다. 1000mm, 100mm라고 보죠. 100mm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 전체의 굴곡을 다 보면 이 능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측정하는 부위는 요 중에서 한 4, 5mm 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게 능선이라는 것을 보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래서 이 능선은 기하 편차에서 본다 그랬죠. 기하 편차에서 진직도라는 개념으로 보고, 이 표면 거칠기에서는 이제 취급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봉우리하고 나무에 해당하는, 이 봉우리는 좀 큰 굴곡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파상도, 나무에 해당하는 작은 것은 거칠기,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봉우리를 재고 싶다. 그러면 능선하고 나무 이건 다 제거하고 봉우리 자체의 높이만 재는 방법이 필요하고, 나무 높이, 나무의 크기를 재고, 길이를 재고 싶다 그러면은 능선하고 봉우리 이런 것들은 다 제거하고 측정하는 방법이 필요하다. 그럼 이거 왜 따로따로 굳이 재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봉우리의 높이는 봉우리의 높이가 얼마나 되냐를 치면은 봉우리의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의 이 높이가 봉우리가 되는 거죠. 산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것을 재는 게 아니고 봉우리의 높이만 잴 때는 여기에서 요 높이를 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봉우리의 높이만 재는 방법이 필요하다. 여기에 만약에 나무가 이렇게 심겨져 있었다 그러면 우리는 요 나무만 재야 된다는 게 나무의 높이만. 여기서부터 이 높이, 나무 높이까지 끝까지 높이를 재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봉우리, 나무 이 높이를 각각 분리해서 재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필터라는 것이 필요하다. 지금 이런 설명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능선의 높이라는 것은 이 능선의 양 끝에서 이 높이를 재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진직도라고 그랬죠. 이건 여러분들 공차 해석 시간에 진직도에 대해서 자세히 배웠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봉우리의 높이, 봉우리의 높이는 봉우리끼리 재야 된다. 그래서 파라메타라는 것도 같은 개념이라고 했죠. 봉우리 중에 가장 큰 걸 볼 거냐, 봉우리의 평균값을 볼 거냐. 그래서 가장 높은 봉우리까지의, 가장 큰 봉우리까지의 높이를 재겠다. 그럼 요거는 우리가 W, WT, 요거는 WA, 요거는 RT, 요거는 RA. 그런데 이 T하고 RZ하고 RZ1 max하고 RT도 최대 높이고 RZ도 최대 높이인데 이 두 개는 무슨 차이가 있다고 그랬죠? RT는 평가 길이 내에서의 최대 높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RZ는 기준 길이 내에서의 최대 높이 평균값, 그것의 평균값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RZ1 max는 뭐라고 했어요? 기준 길이 내에서 계산한 각각의 RZ의 최대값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RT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RZ1 max, 그 다음에 RZ. 이론적으로는 같을 수도 있다. 이런 설명을 했었죠. 이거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중요한 거니까 꼭 개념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필터라는 게 뭐냐? 이거는 이제 사전에서 찾은 거예요. 필터라는 것은 여과장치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거를 조금 더 이제 기술적으로 얘기를 하면 원하는 형태의 신호파형 또는 뭐 성분, 이것은 통과시키고 원하지 않는 성분은 걸러내는 전자회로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것이 이제 아날로그 필터고, 이런 원리를 그대로 알고리즘으로 구현한 게 이제 디지털 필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은 아날로그 필터고 우리는 디지털 필터를 쓰는데 그게 가우스 필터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쓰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ECR 필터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필터라는 것은 명사고 필터링이라는 것은 이제 필터의 역할을 하는 행위, 걸러내는 행위, 그죠? 거르기 또는 이용자가 원하지 않는 정보를 걸러내는 일, 이걸 이제 필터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자료 같은 거 필터링 한다 할 때는 필요 없는 거 빼고 필요한 것만 걸러내는 작업을 이제 하는 거죠. 요게 필터와 필터링 용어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필터의 대표적인 기능, 차단. 아까 우리 얘기했죠? 이 비말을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마스크 쓴다 그랬어요.
바이러스. 대부분 필터의 사용 목적이 이 차단이에요. 바이러스를 차단한다든지 미세먼지를 차단한다든지 니코틴을 차단한다든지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분리 또는 뭐 분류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필요에 의해서 성분을 구분하는 거예요. 아까 그 적벽돌 할 때 큰 거 작은 거 구분해서 따로 쓰려고 분리하는 거 같죠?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콩하고 팥하고 좁쌀이 또는 모래와 자갈이 같이 섞여 있다. 그럴 경우에 콩 따로 팥 따로 좁쌀 따로 이렇게 분리해내기 위해서 필터를 쓴다. 또 모래하고 자갈을 분리해서 따로 사용하기 위해서 필터를 쓴다. 뭐 이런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필터에는 고역 필터라는 게 있고 저역 필터라는 게 있다. 고역 필터, 저역 필터는 우리가 이런 설명을 했죠. 여기 체망이 있고 여기에 자갈하고 모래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데 여기다 다 들어 부으면 이 체가 요게 필터고 요 체망의 크기 요거를 컷오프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 부으면은 요 구멍보다 작은 것은 밑으로 다 빠져 내려올 거고 빠질 거고, 그 다음에 이 체망보다 큰 거는 여기에 걸려서 이렇게 밑으로 못 빠져내려올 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요 밑으로 빠져나온 성분 요것을 고역 필터를 통과한 성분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이 위에 걸린 거 이것을 저역 필터를 통과한 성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던 거예요. 진원도 측정기에서는 우리가 저역 필터를 통과한 성분을 가지고 진원도를 계산한다 그랬고, 표면 거칠기 측정에서는 저역 필터를 통과한 성분은 파상도가 되고 고역 필터를 통과한 성분은 거칠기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던 거예요. 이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리고 이제 대역 필터라는 게 있는데, 이 대역 필터는 어떤 선택된 구간 사이의 성분, 그러니까 특정 범위 내의 성분을 따로 구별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것이 대역 필터다. 그래서 콩하고 팥하고 좁쌀하고 있을 때 따로따로 분리하는 방법, 요거 그림 기억나시죠? 네.
이게 지금 그 필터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콩팥, 좁쌀. 여기서 지금 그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는 이 크기가 다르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콩팥, 좁쌀이 이제 크기가 가장 크고 중간 크기고 가장 작고. 요거 여러분들 아마 초등학교 때 이런 실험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 동시에 들어 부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는 콩보다는 작고 팥보다는 크게 여기다 구멍을 뚫었어. 그럼 밑으로 다 새겠죠. 그러니까 요거 자체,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얘는 저역 필터가 되고 얘는 고역 필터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얘는 팥보다는 작고 좁쌀보다는 크게 요 구멍을 뚫어놨다. 그러면은 콩하고 팥은 여기에 다 걸리고 좁쌀만 여기 빠지겠죠. 그래서 이 위쪽이 저역 필터, 밑에가 고역 필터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구성했냐면 여기는 콩보다 작고 팥보다 크게 구멍을 뚫어놨어요. 그랬더니 콩만 남고 밑으로 다 빠지는 거죠. 근데 여기다가는 팥보다는 크고 좁쌀보다는 작은 구멍을 뚫어놨더니 팥만 여기 걸리고 여기 좁쌀은 이쪽으로 빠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2단계로 구멍을 뚫어놨더니 콩하고 팥하고 좁쌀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더라. 그래서 이것이 대역 필터다. 이렇게 3단계로 구성한 것이 대역 필터, 그 다음에 큰 거 작은 것만 볼 때는 고역 필터, 저역 필터 이런 개념이다. 요거는 지금 대역 필터를 설명을 한 거예요. 콩, 팥, 좁쌀. 그럼 이걸 왜 이렇게 설명을 하느냐? 우리 진원도 측정할 때 똑같이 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공부한 거를 바탕으로 진원도 필터를 한번 보자고요.
진온도 필터의 필요성. 이것은 불필요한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거 한 가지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원하는 형상을 파악한다. 이거는 필요 없는 걸 제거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발생 원인을 분석한다라는 건데, 이것은 우리가 원통을 가공하는 그 방법을 봤잖아요. 동영상으로. 거기에서 보면 선반도 있고, 뭐 원통 연삭도 있고, centerless 연삭도 있고, jig grinding machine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공작 기계, 공구, 가공 방법 또는 성형 다이 이런 것들에 따라서 진온도가 다 다르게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진온도 발생 원인을 분석하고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조건을, 아까 그 대역 필터 봤죠? 선반에 의해서 나타나는 진온도 성분만 따로 분리를 해내겠다 라고 하면 대역 필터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런 발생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필터를 쓴다, 필요하다 라는 거고요. 이게 지금 첫 번째 거예요. 이렇게 봤더니 도대체 어떻게 생긴 성분 형상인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고주파를 제거했더니 아, 요런 형상으로 얘가 가공이 됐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